동덕인의 미니게임 천국 뿅뿅 솜솜오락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각오 한마디씩만 들어볼까요?
동덕 재학생 삼 년 짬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실세는 이 학년이다. 오늘 다들 긴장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음, 새내기의 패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다들 홍보대사시니까 퀴즈가 조금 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같이 해볼까요? 솜퀴즈?
Yes!
우리 대학의 인재상은 한 단어로 뭐라고 할까요? 하나, 아, 선배님이 빠르셨습니다.
삼 학년! A R E T E 아랫대상 인재 아닌가요?
정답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바로 갈게요. 우리 대학 교가의 가사에 없는 단어 한 가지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첫 소절만 알아요. 광명 어쩌고 저쩌고 이런 느낌이었는데 똑같은 관으로 사 번을 한번.
아, 영광. 정답입니다. 광명과 결백 속에 자라난 결에 여기서 골라 모은 야광과 명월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었습니다. 우리 대학의 전공 개수는?
삼 학년 사십삼 개, 아니 사십이 개.
어, 삼 학년. 사십삼 개인가요? 사십이 개인가요?
어, 사십이 개 가겠습니다.
정답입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홍보대사 삼 년 차 하고 있으니까 외워지게 되었습니다.
와.
학생 식당의 이용 가능 시간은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정답입니다. <laughs> 우리 대학의 학사제도 중 전공예약제는 모든 전공이 신청할 수 있다. O 아니면 X. 하나, 둘, 셋. X. 정답은 X입니다.
우리 대학이 또 전과나 이런 전공을 옮기는 게 가장 쉽다는 점이 우리 대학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삼 점짜리 문제 들어갑니다. 시설과 위치한 건물이 올바르게 짝지어지지 않은 것 한 가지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일 번 숭인관 글로벌 라운지, 이 번 매점 대학원, 삼 번 수면실 백 주년 기념관, 사 번 체육관 동인관.
일 학년!
일 학년.
삼 번 수면실 백 주년 기념관.
정답입니다.
새내기의 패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가
저희 어떡하죠?
너무 쉽게 성공하셨는데요?
저희 어떡하죠, 선배님?
음.
이렇게 막판 뒤집기를 우리 주미님이 성공하시면서 솜퀴즈?
Yes!
혹시 발밑에 한번 확인해 주시겠어요? 시작!
나이대가 어떻게 되나요?
일단 저보단 많아요.
어. <laughs> 이 사람이 나온 프로그램 중에 가장 유명한 프로그램이 무엇인가요?
저는 드라마 하나 생각나요. 드라마 이름에 음식이 들어갑니다.
아, 진짜 모르겠어요. 그 드라마에서 나왔던 남자 배우의 이름이 무엇인가요?
남주혁?
오!
어! 오!
아, 너무 큰 힌트였나요?
남주혁?
아, 이 분의 성함 초성이
아,
이응, 너무 재밌는데요? <laughs> 이응, 시옷, 기억이 맞을까요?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응,
아,
뭐 다른 이름이 있으실 수도 있는 거고.
맞아요. 네.
네.
그쵸.
이분께서 혹시 키가 백칠십 이상인가요?
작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이분께서 혹시 홍보대사 동그라미에 관련된 분이신가요?
아니요.
체육학 전공이신 선배님이신가요?
아니요?
아닙니다.
정호연 선배님?
자음 하나 맞추셨습니다.
자음이요? 노래하시는 선배님이신가요?
노래방 가는 거 좋아하세요.
방송에서도 혼자 노래를 많이 하셨어요.
콘서트도 여시고.
짚이시는 분 더 없을까요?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어, 티비나 방송에 자주 등장하시는 분이신가요?
뭔가까지 커뮤니케이션에 완전 많이 나오시는 분이에요.
맞습니다.
아, 그래요?
진짜 셀럽 중에 셀럽.
아, 유튜브도 하시나요?
오,
오,
완전 그 유명 채널이 있습니다.
당연하죠. 네.
이분인가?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 지금. 혹시 넷플릭스의 피지컬 백이라는 프로에 출연하신 분이실까요?
어, 거기서 본 적은 없었던...
이분이 근육질이긴 한데 더
아니죠, 아니죠. 근육질은 아니고 덩치는 조금 있으시지만 근육은 아니다.
어, 맞아요. 덩치가 있으세요.
포근한 느낌?
맞아요. 곧 나오실 것 같아요. 네.
혹시 체육학과의 심으뜸 선배님 맞으실까요?
아, 아닙니다. 더 기다려 주실 건가요?
음. 조금 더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큰일 났다.
아, 진짜 누구지? <laughs> 혹시 키가 백칠십 이상이신가요?
다양하시지 않아요?
그쵸?
어,
완전, 완전 조만할 때도 있고 완전 저희보다 클 때도 있고.
네. 가끔씩 약간 행사 있으실 때는 되게 <laughs> 커지시고 행사가 없으시면 되게 작아지시는 분 같은데?
맞아요. 잠시만요. 제가 정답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제가 먼저 외쳐도
어,
아, 뭔가
될까요?
기회는 하진 대사님께 있으니까.
아, 솜솜이인가요?
솜솜이, 솜솜이 정답이었습니다.
아, 저 마지막에 행사 때 클 수도 작을 수도 이거에서 정말 큰 힌트였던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럼 주미 대사님은 알고 계신 것 같은데 한번 정답 말해볼까요?
바로 이성경 배우님 맞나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도의, 진리, 화효. 정답입니다.
어떻게 우승자가 되셨어요.
역시 새내기의 패기로 이긴 것 같습니다.
일 등을 하신 주민님께 경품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 솜솜이 쿠션입니다. 이거 희귀템인 거 아시죠?
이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맞아요.
<laughs>
네, 저희가 준비한 솜솜 오락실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는 더 재미있고 알찬 콘텐츠로 솜솜뷰를 통해 또 찾아올 테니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